부탁드립니다. 그리스도편지 설교를 듣기 전에 먼저 좋아요를 눌러 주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수고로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다른 사람에게 복음이 전달될 수 있습니다. 전도를 하는 마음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에서 십구 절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희년입니다. 지난 시간에 레위기 이십오 장에서 희년에 대한 율법을 말씀했습니다. 율법에서 말씀을 하는 희년에 대한 의미는 충분히 해석해서 말씀을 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더 자세하게 말씀을 할 수 있었지만 그 정도만 해도 누가복음에서 말씀을 하는 은혜의 해를 말씀을 하면 하나님께서 왜 모세에게 그 율법을 정하셨는가를 의미를 깨달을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성경은 의미입니다. 레위기에서 희년은 사실 번역이 그렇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었습니다. 수양의 나팔이라는 직접적인 히브리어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수양의 나팔이라는 것은 단지 실제 그것을 사용을 해서 나팔을 불었다 뿐이지 실제는 하나님께서 종을 자유하게 하는 율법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말씀입니다. 나팔입니다. 유대교는 지금도 이 나팔을 불고 있습니다. 그들이 회당에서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그 시작을 알리는 나팔을 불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들도 희년이라는 의미를 어느 정도는 이해를 하고 있고 자기들이 이방의 종이 되어서 디아스포라로 산 세월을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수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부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직접적인 뜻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아서 잘 알고 있지만 종이 자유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종은 실제 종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지난 시간에 충분히 말씀을 했습니다. 율법은 이스라엘만의 율법이 아니라 우리 인생 전체에게 해당이 되는 말씀이며 율법의 종이 되어 있는 우리가 자유하게 하는 의미를 모르고 희년을 보고 있다면 이스라엘이 아무리 수양의 나팔을 크게 분다고 해도 하나님의 뜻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에 불과합니다. 해석입니다. 인생들은 그렇게 자기들의 육체를 보고 합리화를 시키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충분히 이해가 될 수 있는 수양의 나팔이지만 영의 일을 모르고 그저 자기들의 육체의 일만 생각을 한다면 그것 역시 아무런 의미가 없는 일을 하는 종교적인 행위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디아스포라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세웠다는 것을 우리가 실제 육적으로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인생들이 성경을 보고 해석을 하는 것이 딱 거기까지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나팔소리는 각각 그 기업으로 돌아가며 각각 그 가족에게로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그것은 영의 이스라엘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를 못하면 지금 유대교인들과 같은 행위를 하게 되어 있고 그것은 그저 인생의 감성을 자극하는 것에 불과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나팔을 불면 뭐합니까? 진짜 수양의 뿔로 만든 나팔을 크게 분다고 해서 그들이 생명을 얻은 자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가를 우리는 생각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그런 감성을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를 받아 아는 것이 역사를 해서 믿음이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고 그 믿음이 실상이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희년입니다. 이제 신약에 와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가 되는 것을 말씀을 하면서 은혜의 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구속의 일을 이루시는 것을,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의 희년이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의 말씀으로 하고 있는 은혜의 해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혀 다른 단어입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는 같은 의미라는 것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말씀이고 이 시대 종교인들 역시 희년을 은혜의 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에서의 희년은 이스라엘이 자유하게 하는 것을 법으로 정한 것이라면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누가복음에서는 영적인 의미가 더 깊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지만 이스라엘이 수양의 나팔을 부는 것과 같이 이방의 종교인들 역시 그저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유입니다. 희년도 자유를 공포하는 나팔을 크게 부는 해를 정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희년의 나팔이 온 세상에 울려 퍼지는 것을 비유로 해서 은혜의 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에서 말씀을 하는 희년은 오십 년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그것은 비유라는 것을 알고 은혜의 해를 생각을 해야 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숫자입니다. 그런 것을 너무 깊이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정확하게는 오십 년을 왜 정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희년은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 인생들이 율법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에서 요한복음의 말씀과 같이 아들이 오셔서 율법을 완전케 하심으로 해서 우리가 자유하게 될 수 있고 그것을 은혜의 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입니다. 창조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일을 이루심으로 해서 우리가 성경에서 증거를 받아 믿음으로 역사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희년이라고 그리고 이제 은혜의 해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만 자유하게 한다는 것은 잘 알고 있지만 무엇에서 자유하게 하는 말씀인지는 잘 모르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입니다. 우리 인생은 율법의 종이라는 것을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교인들도 그렇고 이방의 종교인들 역시 자기들이 율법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그것을 먼저 알아야 희년이 그리고 은혜의 해가 임할 수 있는데 문자로는 잘 알고 있지만 그 의미를 모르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희년에서도 자유를 말씀을 하고 있고 은혜의 해에서도 자유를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율법의 희년이 그리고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 응하는 은혜의 해가 임하는 것은 그것이 이미 창조를 하실 때 다 이루어졌다는 것을 공포를 하기 위해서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인생들은 은혜의 해가 아직 임하지 않고 종교 안에서 율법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입니다. 그래서 율법주의가 들어와서 율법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할례를 받은 이를 비유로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로 자유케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이 오셨으면 이제 자유케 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지만 인생들은 율법을 지키면서도 그것이 율법이라는 것을 모르고 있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이 시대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제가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저 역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것은 이 국가 체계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시대 마음대로 복음을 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들입니다. 그 육체의 자유를 생각을 하면서 영의 일에 대해서는 전혀 깨닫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기 육체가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살아가고 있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이 수양의 나팔을 불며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을 하는 것과 같이 이방의 종교인들 역시 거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유입니까? 육체가 자유하는 것을 성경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까? 성경을 보더라도 육체의 자유와는 상관이 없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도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자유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저 자기들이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사는 것으로 마치 성경 말씀이 그대로 응한 것과 같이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고 있는 것이 종교인들입니다. 그 자유가 아닙니다. 그 자유를 누리는 것으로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자유를 얻은 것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은 아직까지 은혜의 해가 임하지 않았다는 것을 꿈에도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영의 일을 말씀을 하고 있고 교회 안에 있는 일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은혜의 해입니다. 그리고 율법의 희년입니다. 같은 말씀입니다. 그리고 같은 영의 일을 비유로 해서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육체의 자유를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생은 다 율법의 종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를 못하면 그에게는 죽을 때까지 은혜의 해가 임하지 않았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나팔은 크게 불고 있습니다. 이 시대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이 있습니까? 종교 안에 있지 않아도 아니 다른 종교의 사람이라고 해도 종교에서 만든 성탄절이라는 날을 알고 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오신 날이라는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아는 것으로 그리고 종교 안에서 주여 주여 하는 것으로 나에게 은혜의 해가 임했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주 여호와의 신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전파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신원의 날을 전파하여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희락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로 의의 나무 곧 여호와의 심으신 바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고 은혜의 해가 왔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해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의미를 바로 알아야 합니다. 그저 성경의 문자를 아는 것으로 은혜의 해가 임했다고 하는 것은 초등학생이 성경을 보고 아는 것을 말하는 것과 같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은혜의 해가 임한 것을 내가 여호와로 인하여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갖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입니다. 은혜의 해가 임함으로 해서 그 결과가 무엇인가 하면 그가 구원의 옷으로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으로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물로 단장함 갖게 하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의의 겉옷이 내게 입혀졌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영의 생명을 얻은 믿음을 비유로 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저 구원입니까? 단어를 아는 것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도 늘 자기들이 다 구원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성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를 받지 못했고 그러므로 해서 믿지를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고 그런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포로입니다. 율법의 포로가 되어 살아가고 있는 그들이 자기들의 육체의 자유를 누리는 것으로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무지한 생각인가를 쉽게 깨달을 수 있는데도 성경에서 말씀을 하는 종의 의미를 전혀 모르니까 그저 자기 육체만을 보고 인생의 철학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은혜의 해입니다. 우리 인생들에게 어떻게 은혜의 해가 임하는가를 성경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생들은 그저 은혜의 해라는 단어를 아는 것으로 그리고 희년이라는 단어를 아는 것으로 자기 육체를 보고 자유하다고 하면서 은혜의 해가 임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종교는 율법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 율법을 지키는 사람들에게는 은혜의 해가 아직 임하지 않았다는 것을 바로 알아야 하고 은혜의 해가 오지 않았으면 그는 구원의 옷을 입지 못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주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일이 우리 피조물들에게는 은혜의 해가 되는 일임을 믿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성도가 되시기를 부탁드립니다.